차별금지법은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반자유주의입니다. 자유를 거부하는 거예요. 자유에 대한 배신이고 반자유주의적인 검열법이라고 요약할 수가 있어요. 군사 독재에 저항했던 지금의 86 운동권 정권이 자기들이 억압받을 적에는 표현의 자유, 자유를 위해서 그렇게 투쟁하다가 자기들이 헤게모니와 권력을 잡고 나면 자유에 대해서 배신을 하고 자유에 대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탄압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것은 자유에 대한 배신이에요. 당신들은 자유에 대한 배신자다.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은 표현의 자유예요. 표현의 자유. 말을 못하면 표현의 자유를 검열하고 입을 틀어막겠다. 그러면서도 민주주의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인민민주주의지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거예요. 프레시안이라는 우리 소위 진보 좌파 거기 언론에 가보면 이런 기사가 있어요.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 보수 기독교의 독주를 막을 수 있다. 그들의 의도를 적나라하게 드러난 거예요. 솔직하게 인정한 거예요. 왜 차별금지법을 그토록 제정하려고 하느냐? 쉽게 말하면 우파, 특별히 기독교 우파, 기독교 보수 우파의 헤게모니를 꺾어버리고 독주를 막기 위해서 반자유주의적 검열법을 법제화시키겠다는 거예요. 뭐 좌파 우파 이리 이야기하니까 여기 계시면 좌파입니까? 좌쪽에 조금 편가르기 쉬운 표현이긴 하지만은 우리 정치 철학에서는 여전히 유의미한 표현이에요. 네. 보통 그냥 좌파 편가르기 그런 표현을 보지 마시고 칼 막스의 사상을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 사회주의 사상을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에 따라서 좌우로 구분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별금지법의 배후는 문화 막시즘입니다. 공산주의 혁명이 여러분들 중국이나 그다음에 소련에서만 일어났잖아요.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전한 국가에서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원인을 분석하면서 사회주의 혁명을 막고 있는 세력이 있구나를 판단한 거예요. 그 세력이 뭐냐? 바로 기독교라고 본 거예요. 기독교 문화가 사회주의 혁명을 저지하고 있구나. 그러면 기독교 문화를 해체시켜야 된다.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하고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문화의 각 영역에서 특별히 그람시라는 사람이 5개의 영역을 이야기했거든요. 교육, 사법부, 교회, 기독교, 그 다음에 가정, 또 하나가 뭐죠? 언론. War of Position이라고 해서 그 자리를 점령해서 진지전을 통해서 일종의 게릴라전을 하는 거예요. 문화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빨치산적인 새로운 활동. 이게 문화 막시즘이 추구하는 게 일종의 빨치산적인 전략이에요. 극소수의 정예, 쉽게 말하면 꼬리가 몸통을 흔들 수 있는 전략이에요. 게릴라전. 내적 모순으로 들어가서 그 체제를 안으로 침투해서 해체시켜버린다는 거예요. 헤겔과 칼 막스의 변증법적 지향이라는 사유입니다. 기독교 보수주의자들, 자유주의자들이 너무 경제만 치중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옳지 않아요. 우리도 문화에 대해서 보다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정교하고 세련된 문화, 문화 막시즘을 분석하고 대처할 수 있는 문화예술계에 대한 헌신과 투자가 필요한 거예요. 천박한 자본주의자들은 그렇게 몰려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좌파 진영에 있는 분들 영화 정치를 많이 하잖아요. 끊임없이 문화로 침투합니다. 그 사람들은 정치 이미 패배했거든요. 경제 패배했거든요. 마지막으로 후퇴한 영역이 문화예요. 그래서 문화 막시즘이에요. 문화 막시즘에 대해서 조금 정당하게 비판하고 막아서기 위해서는 보다 더 정교한 철학과 지성적인 운동이 필요한 거예요. 마르쿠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죠. 사회주의가 1차적으로 실패했지만 사회주의는 대학에서 다시 부흥할 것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성인들이 문화 막시즘 많이 넘어간 거예요. 독일 프랑크푸르트 학파 지성인들을 사회주의적으로 재교육해서 혁명을 완성하겠다는 것이 문화 막시즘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교회가 문화를 절대 내버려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문화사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섬세하게 분석해내고 대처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제가 이 차별금지법 사상의 배후를 문화 막시즘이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사상가를 추적해봤어요. 제가 국내에서 몇 번 강의를 통해서 마르쿠제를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이후 연구를 통해서 마르쿠제가 배후에 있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어요. 1968년 독일과 프랑스 또 미국에서 68 학생 문화혁명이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때 3M을 이야기했어요. 3M. 막스, 마오, 마르쿠제. 68년. 근데 지금 21세기인데 마르쿠제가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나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최근 미국이 조금 심해요. 인종 갈등 때문에요. 유럽에서는 사회주의 운동이 거의 다 이제 몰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21세기. 마크롱이 그걸 대변하고 있죠. 프랑스. 다 우리 차별금지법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다 글로벌한 이런 영향을 받아서 끝까지 이야기를 제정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 배후를 추적해 보면 마르쿠제의 사상까지 나가는 건 맞습니다. 마르쿠제가 해방적 톨레랑스라는 이 책에서 이런 주장을 합니다. 해방적 톨레랑스는 우파 운동에 대한 불관용과 좌파 운동에 대한 톨레랑스를 의미한다. 쉽게 말하면 우파 운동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탄압하고 불관용하고 허용하지 말고 좌파 운동에 대해서만 허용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노골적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마르쿠제의 억압적 톨레랑스 개념이 2015년부터 미국에서 다시금 주목을 받아서 미국에 이런 운동이 있어요. 뭐 비판 사회정의 운동, wokeism 이런 운동이 있고요. 뭐 교차성, 퀴어 젠더, 급진 페미니즘, 이게 다 이런 운동에 영향을 받아서 나온 것입니다. 마르쿠제가 이야기했던 당파적이라는 말을 partisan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빨치산적인 톨레랑스 개념이 차별금지법의 배후에 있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두 번째는 미셸 푸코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미셸 푸코. 이 사람들이 다 배후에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좌파 사회주의자들, 급진 페미니즘, 지금 페미니즘의 대부가 누구냐? 푸코예요. 푸코와 버틀러라는 두 기둥 위에 지금 젠더 퀴어 페미니즘, 성인지 페미니즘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마르쿠세의 당파적 톨레랑스, 빨치산적인 톨레랑스 개념을 결코 수용할 수 없는 거예요. 반자유주의적 개념이 차별금지법에 있기 때문에 기독교 신학자로서 비판하는 게 아니라 일반 지식인으로서 이 반쪽 인간 사람들만 편드는 이런 사상에 대해서는 일반 지성인으로서도 나는 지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르쿠제는 이 자유의 제국이라는 공산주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부자유의 단계가 선행되어야 하며 이 부자유의 단계에서는 교육 독재가 필요하고 프롤레타리아 독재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고, 이 쉽게 말하면 이 부자유의 단계에서는 민주주의와 자유를 임시적으로 폐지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어요. 마르쿠제가. 이런 사상에서 차별금지, 차별검열 이런 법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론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의 제한. 그래서 저는 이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사람들하고 논쟁을 하고 싶어요. 내가 조사해보니까 마르쿠제 이런 개념이 있고 이런 반자유주의인데 당신들의 자유를 위해서 그렇게 투쟁했던 사람들이, 검열에 맞서서 투쟁했던 사람들이 새로운 언어 검열을 하고 새로운 언어 정치를 하고 새로운 반자유주의를 지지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상당히 실망하고 분노하고 동의할 수 없다. 당신들은 답해보시라. 이런 사회주의 사상은 기본적으로 인간을 편 나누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본가와 계급, 그래서 세계관 자체가 계급투쟁적이죠. 계급투쟁적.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영지주의예요. 마니교예요. 빛과 어둠의 투쟁으로 보는 거예요, 세계를. 그래서 자신들은 빛이고 자신들은 혁명 세력이기 때문에 빛이고 나머지는 어둠이고, 혐오와 차별의 이데올로기는 사회주의가 혐오와 차별의 이데올로기예요. 안 그래요? 가진 자에 대한 혐오와 차별, 가진 자에 대한 질투심을 극복하지 못해서 혐오와 차별에 근거해서 세워진 이데올로기 자체가 사회주의가 그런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약자나 소수자나 희생자나 힘없는 자들에 대해서 2000년 동안 오랫동안 그들을 일으켜 세우고 보호하고 혐오와 차별하지 않았어요. 그건 기독교 윤리의 기본이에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약자, 소수자, 성소수자 이런 사상들은 뭐예요? 이 사람들을 새로운 혁명 주체로 만드는 거예요.
문화 막심의 전략에 보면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교리들이. 그들을 성소수자들을 그냥 소수자로서 관용하고 tolerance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혁명 세력으로 앞장 세우는 거예요. 쉽게 말해 차별금지법도 새로운 사회주의 전략이에요. 이 주디스 버틀러, 젠더 이야기하는 이 젠더 페미니즘 이야기하는 사람도 주디스 버틀러도 1997년 자신의 주장이 소수일 때는 표현의 자유를 지지했어요. 근데 자신들이 제도권으로의 긴 행진을 통해서 권력을 잡은 이후에는 표현의 자유를 철저하게, 특별히 우파 진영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탄압하고 억압하고 검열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신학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치 철학적으로 봐도 지나치게 편향되어 있는 당파적이고 발치산적인 기획이기 때문에 만약 통과되더라도 다음 정권을 바꿔서 반드시 폐지시켜야 될, 지금 이 차별금지법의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성적 지향, 성적 정체성, 결국은 사실은 동성애 운동, 글로벌 성혁명 운동을 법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전략이에요. 이런 사상의 가장 중요한 이론가가 누구냐면 미셸 푸코예요. 여러분들 페미니즘 사상의 가장, 여러분들 우리나라 지금 퀴어 신학이나 퀴어 페미니즘, 퀴어 이야기하는 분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세요. 자신들이 그렇게 적고 있어요. 퀴어 신학은 미셸 푸코에게서 시작되며 급진 페미니즘 학자인 게일 루빈과 주디스 버틀러 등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이런 식으로 미셸 푸코가 급진 페미니즘의 대부인 동시에 이런 사회정의 운동, 그 다음에 이런 사회주의 성정치 운동의 가장 중요한 학자인데 포스트 모던 철학자죠. 동성애자이면서 소아성애자고 사도마조키스트였어요. 프랑스 공산당에 빠졌다가 나중에는 마오쩌둥을 숭배하고 최근에 유럽의 자살, 특별히 서유럽의 자살이라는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베스트셀러예요. 독일의 자살. 그래서 각성해야 됩니다. 유럽 지식인들이. 그래서 동유럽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고 유럽의 르네상스와 기독교적 유럽의 재부흥을 위해서 많은 운동들을 동유럽이 하고 있습니다. 책 제목이 이렇습니다. 젠더 광기. 독일에서는 젠더 광기라는 표현을 써요. 젠더 사실 헛소리예요. <laughs> 여러분, 젠더라는 개념 자체를 지금 마치 좋은 우리말을 써야 되는데 그냥 성별이라는 표현을 쓰면 되는데 우리가 조금 이 고급진 마치 유행을 해야 조금 외래어를 좀 써줘야 조금 더 고급진 것처럼 착각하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래 젠더 자꾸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젠더 개념은 존 마니가 이야기했는데 이건 사실은 헛소리예요. 독일에서 젠더 Unfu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젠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인간은 쉽게 말하면 태어날 적에는 성중립적인 유니섹스로 태어난다는 말이에요.
교육을 통해서 남자와 여자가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이것은 이미 뇌과학적으로 폐기된 이론이에요. 이런 개념에서 연관되어서 최근에 성공회에 대해서 뭐 성중립적인 화장실을 만들겠다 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성중립, 유니섹스. 아니에요. 인간은 지렁이가 아니에요. 지렁이는 자웅동체적인 게 있어요. 하지만 인간은 지렁이보다 훨씬 더 이미 뇌과학자고, 최근에 보니까 동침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우리 어떤 어느 선생님이 딱 잘 정리를 하시더만요. 인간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어느 순간에 가면 뇌 자체가 여성의 뇌와 남성의 뇌가 확실히 달라져요. 뇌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들 뭐 남성 성기, 여성 성기, 가슴 이야기하는데 가장 뚜렷한 성기는 쉽게 말하면 성징은, 성징후, 가장 성적으로 차별되는 것은 성기가 아니라 오히려 뇌예요. 뇌. 뇌 자체가 인간과 침팬지가 다른 것처럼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외계인이라 보시면 속 편해요. 그냥 외계인이다. 뇌 용량은 남자가 10%가 많다고 그러지만 뇌 자체가 다른 거예요. 뇌 과학적으로 이미 폐기된 젠더 개념을 급진 페미니스트 학자들이 받아들여가지고 무슨 젠더, 젠더. 독일에도 그래서 온갖 다 갖다 붙여가지고 돈 받아내고 연구 지원 받아가지고 우후죽순처럼 젠더 연구들이 생겼다가 독일에서도 최근 거의 다 이제 폐지되어 가고 있어요. 폐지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과학적이지 않거든. 근거가 없거든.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을 성인지라고 바꿨어요. 차별금지법은 뭡니까? 이런 것도 비판하고 그러면 혐오 발언이다, 차별 발언이다. 이걸 검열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검열을 하려면 조금 학문성이 있고 보편 타당한 학문성이 있는 걸 비판하는 걸 검열하는 건 모르겠는데 자기들은 학문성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독일에서도 생물학자들이 일어나고 소위 하드 사이언스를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데 말이야. 급진 페미니즘 학자들이 예산을 따내기 위해서 젠더라는 걸 붙여가지고 말이야. 포스트 모더니즘도 한때 유행했잖아요. 아, 포스트 모던 이렇게 엎어줘야 뭐 지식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신학자들도 뭐 강의 제목도 포스트 모던, 한때 그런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유행이었거든. 지적인 유행이었거든. 젠더도 비슷해요. 그냥 성별이라고 쓰면 되는데 젠더라고 좀 읊어줘야 마치 진보적이고 지성적이고 착각이에요. 따져보세요. 젠더가 정말 그렇게 고급진 개념으로 쓸 수 있는 개념인지. 폐기되어야 될 이론입니다. 저는 공공연하게 그렇게 주장합니다. 성인지도 마찬가지예요. 성인지. 쉽게 말하면 인간이 인지, 그건 급진 사회 구성주의인데요. 일종의 성도, 쉽게 말하면 모든 것은 사회적 구성물이고 인간이 인식하는 거에 따라서 뭐 교육을 통해서 변경할 수 있다, 이런 사상이에요. 근데 헛소리예요.
최근에 뭐 해리 프랭크퍼트라는 미국 교수가 분석 철학자가 개소리에 대하여라는 책도 출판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베스트셀러예요. On Bullshit. 포스트 모더니즘 자체가 사실은 개소리예요. 저는 그렇게 결론 내립니다. 포스트 모던 철학에서 나온 젠더 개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나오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나오는 책들 보면 요즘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문화가 뭐냐면 소위 희생자 의식 문화가 있습니다. Victimhood culture라고 그러는데요. 쉽게 말하면 희생자를 새로운 어떤 신성한 존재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희생자 의식 문화의 출현. 그래서 새로운 희생자, 소수자, 전체주의, 반자유주의, 부족주의가 지금 이런 운동들을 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구 대학의 새로운 신성, victim. 이건 그래서 여러분들 서구 대학은 본래 서구 대학의 가장 신성한 가치는 진리였어요. 진리를 추구하는 진리의 전당이잖아요. 그죠? 대학은 진리의 전당. 근데 지금 미국, 특별히 이제 미국 대학인데요. 지금 미국 대학은 무엇의 전당이 되었느냐 하면 진리의 전당이 아니라 희생자의 전당이 되었어요. 이제 이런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탈진리 이후에 서구 대학의 새로운 신성인 희생자. 그래서 희생자들을 숭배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숭배하고 신성화하고 sacred victim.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장려하는 희생자 의식 문화. 그래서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서구 대학의 신성한 가치는 진리였지만은 1990년대 이후로 미국 대학의 새로운 신성한 존재로서 victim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성소수자, 여러분들 왜 성소수자라고 계속 이야기할까요? Victim이잖아요. 희생자. 근데 희생자를 과잉되게 숭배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악용하고. 희생자 이데올로기입니다. 희생자 정치학이고 희생자 새로운 계급 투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희생자 계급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을 새로운 혁명 주체로 만들어서 사회를 사회주의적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과잉된 이런 희생자 숭배에 대해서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Victim을 먼저 구한 것은 기독교 맞아요. 약자, 희생자, 소수자를 먼저 구한 것은 기독교지만은 기독교는 결코 당파성에 빠져서 소수자와 희생자를 정치적으로 숭배하지는 않아요. 소수자도 죄인인 것입니다. 약자도 질투합니다. 희생자도 죄인인 것입니다. 노동자도 죄인이에요. 자본가도 죄인이고. 이게 기독교 정통사상이지 프롤레타리아만 마치 무죄한 것처럼 모든 책임은 소위 기존 질서나 가진 자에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몰아가는 것에 대해서 그건 빨치산적인 사상이고 공산주의 사상이지 절대 기독교는 그것을 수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학은 오랫동안 베리타스를 추구해요. 진리.
옥스포드 대학의 모토도 Dominus illuminatio mea, 주님은 나의 빛입니다. 이게 옥스포드 대학의 모토였어요. 서울대학교도 마찬가지죠. Veritas, 진리. 근데 운동권들이 대학을 점령해버려가지고 지금은 대학에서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이제 인문학이나 사회과학 쪽이에요. 진리는 사라지고 victim이 진리를 대체하게 되었어요. 이제 특별히 미국 대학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뭐 사회징용운동, 이것은 굉장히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된다. 그래서 왜 자꾸 성소수자들을 내세워서 성소수자들을 비난하면 혐오와 차별 발언이라고 이렇게 몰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성소수자를 굉장히 신성한 존재로 보는 거죠. 그죠? 그렇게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동성애자, 소아성애자, 근친상간자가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그렇게 신성한 존재인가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희생자 의식 문화. 이 사회주의자 히틀러의 폭력과 야망과 만행을 경험한 독일 사람들이 전후에 특별히 기독민주연합, 체데우, 기독교 교회가 중심으로 기독교 정당을 세워서 헌법을 수정하면서 아예 헌법에 자유민주주의적 근본 질서라는 표현을 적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사회주의 사상이 그렇게 강하지만은 독일도 헌법의 근본 질서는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법무부 장관이라는 분이 헌법에서 자유를 자꾸 빼자고 그러고, 그죠? 이 차별금지법도 뭡니까? 자유를 자꾸 빼자는 거예요. 자유를 새로운 방식으로 탄압하겠다는 거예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가 빠지면 그건 민주주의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많은 시민 세력들과 연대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자유가 얼마나, 특별히 자유는 가장 기독교적 가치거든요. 물론 평등도 기독교적 가치 맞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헌법 가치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평등당은 없을까요? 자유당은 그렇게 많아요. 오스트리아에도 자유당이 있고 우리나라에도 자유당이 있고, 근데 저는 평등당이라는 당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평등도 굉장히 소중한 가치고 기독교적 가치고 추구해야 될 가치인데 왜 평등당은 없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평등을 기계적으로 가져갈 경우에, 저도 만약에 평등당원이라면 제가 키가 좀 작거든요. 생긴 것도 비주얼도 별로거든요. 오디오는 좀 나름 괜찮지만, 그러면 평등하게 만들려면 키 큰 사람들 다 잘라야 되고, 키 잘생긴 사람들 집어가지고 다 이렇게 평등하게 얼굴도 미모도 평등하게 만들어야 되나요? 평등을 그렇게 평등주의적 공산주의적으로 강제할 경우에 굉장히 문제가 많은 거예요. 평등당은 왜 없을까? 논문 제목으로 삼고 한번 연구해 보세요. 아니면 새로 만들든지 평등당.
그래서 이런 평등법도 평등당에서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우스운 법이에요, 사실은. 우리 자유주의 전통, 자유민주주의 전통에서는 민주적 사회주의도 있어요. 자유주의 전통은 사회주의도 포용을 해요. 그죠? 독일에서는 그래서 사회민주주의, 민주적 사회주의가 있어요. 근데 사회주의는 절대 자유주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중국을 보세요. 일당 독재 맞잖아요. 프롤레타리아 독재가 그들의 근본 교리 맞거든요. 북한을 보세요. 노동당 독재잖아요. 그들의 근본 교리는 노동자 독재예요. 노동당 독재고 프롤레타리아 독재고 차별금지법도 독재법인 거예요. 자기들은 허용 안 해요. 철저하게 우파에 대해서는 불관용한다. 마르쿠제의 사상처럼. 이것이 자유주의와 사회주의의 차이인 거예요. 우리는 관용을 해요. 좋아. 표현의 자유 있고 양심의 자유 있고 학문의 자유 있고 우리는 허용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마음대로 뭐 헌법은 자유민주주의인데 사회주의 이야기하고 김일성 회고록도 내고 최근에 보니까 한국연구재단에서 연구 지원을 해가지고 막스 엥겔스 전집이 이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은 마음대로 자유를 향유하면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서 자유를 새로운 방식으로 검열하고 억압하겠다? 이건 도저히 사회주의의 실체를 잘 아셔야 돼요. 차별금지법의 실체. 굉장히 비대칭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성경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은 비당파적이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신다. 저도 외모로 보지 마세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아요. 물론 외모주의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당파, 어느 계급이나 어느 편을 드시는 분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고 정의로운 분이시고 교회 안에는 가난한 자도 있고 부자도 있고 부자가 쫄딱 망할 수도 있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젠더 플루이드를 이야기하는데 젠더가 플루이드가 아니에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는 딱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뭘 플루이드로 유동적으로 보셔야 되느냐 하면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관계를 유동적으로 보셔야 돼요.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특별히 저는 이런 사회주의 사상의 근본 에너지에는 질투심, 쉽게 말하면 자기들은 자본주의를 극복해야 된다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본주의를 극복하려고 하지 말고 질투심을 극복해라. 사회주의 사상의 근본에는 질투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칼 막스의 사상이 왜 이렇게 끈질기게 오래 가느냐? 저는 인간의 가장 뜨겁고 끈질긴 감정인 질투심을 건드렸기 때문에 그것을 에너지 삼아 불타오르는 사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칼 막스의 사상에 우리가 시달리고 있는 것입니다.